안녕하세요. 뉴스 이벤트입니다. 세계 최고 K9 자주포의 현재와 미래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군의 최초 포병 무기는 105mm 견인곡사포인 M3 화포였다. 한국군 창설 이후 미군으로부터 90여 문을 인수받아 사용했다. 한국전쟁 시 북한군은 자주포 176문을 포함해 총 730여 문이 포병 장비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이는 한국군의 8배나 많은 수였다. 화력 지원이 절실한 우리 군에게 포병 무기는 매우 중요했다. 그러나 우리 군 포병은 북한군 대비 수적으로 매우 열세였으며 질적으로도 변변한 자주포 한 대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전쟁을 치러야 했다. 1970년대 후반 우리 군은 105mm 견인곡사포 KH-178과 155mm 견인곡사포 KH-179 등 견인포를 개발하기도 했다. 이처럼 1970년대까지는 외국군으로부터 무기를 원조받거나 베트남 전쟁에서 미군으로부터 공여받은 무기 위주로 운용했고 견인포를 개발했으나 외국군의 무기를 역설계하여 개발한 것으로 질적 수준이 높지는 않았다. 1980년대 우리 군은 자주국방의 기치 아래 우리 독자 기술로 무기체계를 개발했다. 우리나라 최초 전차인 K1 전차 포병 로켓포인 구룡 130mm 다련장, 미군 팔라딘 M109A2의 기술을 도입하여 개발한 K-55 자주포도 이 시기에 개발된 장비이다. 1980년대 후반 국방과학연구소는 총포 분야 무기체계 독자 개발 목표에 각각의 고유 모델 번호와 이름을 붙여 개발하였는데 K1A 기관단총, K2 소총, K3 기관총, K4 고속유탄 발사기, K5 권총, K6 중기관총, K7 소음기관단총, K8 박격포 81mm 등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무기들이 이때 개발되었으며 K9 자주포도 이들 중 하나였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서 K9 자주포 개발에 대한 개념 연구가 종료될 무렵 군에서는 장거리 사격 능력과 북한군 포병 대비 수적 열세를 극복할 수 있는 사거리 40km인 52구경장 자주포의 소요를 제기하였다. 당시 세계적으로는 39구경장의 자주포를 개발 및 운용 중이었다. 52구경장 자주포는 개발 중이었던 독일의 PGH-2000 자주포가 유일하였다. 이렇듯 선진국에서도 개발에 착수한 나선 52구경장 자주포를 우리나라에서 독자 기술로 개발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다. 외국의 기술 견제도 상당히 심하였다. 우리 군은 모델명이 K9이니 90년대에 개발을 완료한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워 개발에 착수했다. K1 전차 개발, K-55 자주포 기술 도입 등으로 확보된 기술과 인적 역량을 집중 투자하여 약 7년 만인 1998년에 체계 개발을 완료했다. 우리 독자 기술로 155mm 자주포를 개발한 것으로 52구경장 자주포는 독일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 쾌거였다. 이렇게 개발된 K9 자주포는 1999년부터 전방 부대에 배치되었으며 이때부터 K9 자주포의 진가가 발휘되기 시작했다. 기존 견인포의 경우 운용에 필요한 인원이 13명이었으나 K9 자주포에서는 5명으로 줄었고 최대 사거리는 30km에서 40km로 늘었다. 방호력과 기동력도 기존 자주포 대비 향상되어 생존성이 좋아졌으며 15초에 3발을 발사할 수 있는 급속사격 능력도 갖추게 되어 세계적인 자주포로서 손색이 없었다. 2010년에는 K9 자주포의 포탄을 자동으로 보급하고 운송할 수 있는 K-10 탄약운반차를 개발하였고 이는 K9 자주포의 작전 능력과 효율성을 한층 향상시켰다. K9 자주포의 뛰어난 성능은 2010년에 북한의 연평도 포격 도발 시 입증되었다. 당시 북한군은 사격훈련을 마치고 정리 중이던 연평도 우리 군을 향하여 기습적으로 170여 발의 포 공격을 했다. 우리 군은 이에 대응하기 위해 K9 자주포로 80여 발을 즉각 북쪽으로 발사하였다. 북한군의 기습적인 무차별 포격 도발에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용감하고 평소 잘 준비된 우리 장병들 덕분이었지만 한편으로는 K9이라는 우수한 자주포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이러한 K9 자주포의 우수성은 세계 시장에도 점차 알려지기 시작했다. 2001년 터키와 시제 개발 및 양산 주요 구성품 수출 계약이 체결되었다. 우리나라 최초의 대형 무기체계 기술 이전 수출로서 향후 나토 국가를 포함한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후 수출이 잠시 주춤했지만 K9 자주포 성능 개량이 진행되면서 수출 계약이 늘어나기 시작했다. 2014년 폴란드를 시작으로 인도, 핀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와 잇따라 수출 계약을 체결하였고 현재도 여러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다. 마지막으로 지난 30년간 세계 최고 K9 자주포를 탄생시키기 위해 개발부터 양산까지 열정을 다해 노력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 감사합니다.